대구상공회의소는 십칠 일 상해 대회의실에서 이종화 대구광역시 경제부시장, 윤종건 대구지방국세청장을 비롯한 기업지원기관장과 기업체 대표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 경제동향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서 대구상공회의소는 최근 경제동향을 보고했고 한국은행 대구경북본부는 금융외환시장 동향 및 통화정책 주요 이슈를 발표했습니다. 건의 시간에서는 지역기업들로부터 지역현안, 제도 개선 등에 대한 다양한 현장 목소리를 청취하고 관계기관으로부터 해결 방안에 대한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A사는 지역 제조업의 중추인 자동차 부품 산업이 전기차 등 친환경차 체제로 안정되게 전환할 수 있도록 친환경차 분야에 특화된 자금 공급을 대구시가 주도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유통업체 B사는 이천십이 년 유통산업발전법 시행으로 자정부터 오전 열 시까지 영업시간 규제를 받고 있는 대형마트와 에스에스엠에 대해 법 시행 이후 십 년이 지난 현재 온라인 쇼핑의 급격한 성장으로 법 취지마저 반감되고 있는 상황으로 고객 편의 증대를 위해서는 대형마트 영업시간 규제를 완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벤처기업협회 대구 경북지회는 벤처기업 확인제도 세제 지원 요건을 창업 후 삼 년 이내 벤처 확인을 받은 기업에서 칠 년 이내 기업으로 완화해달라는 요청과 함께 세제 지원 혜택 부문이 일몰제 적용으로 만료를 앞두고 있어 벤처 확인 기업 세제 지원의 일몰제 유예를 건의했습니다. 관련 기관들은 지속적인 피드백을 통해 중앙정부의 법 개정을 건의하는 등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고 대구시를 비롯한 참석기관과 대구상의가 함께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재하 대구상의 회장은 미중 갈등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 여러 지정학적인 난제로 기업 현장 곳곳에서 어려움이 초래되고 있다며 고물가와 고금리, 주택시장 부진, 민간 소비 침체로 하반기에도 지역 경기가 녹록치 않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면서 조속한 경기 반등과 성장 활로를 찾기 위해 신산업 육성, 연구개발 역량 강화에 맞춤형 지원 대책을 적극 건의하고 관계기관과 함께 힘을 모아 지역경제 활력을 회복하는 데 모든 역량을 집중해 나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